이번에는 A 코드와 D 코드와 E 세븐, 다시 말해서 A 코드와 D 코드와 E 코드, 이렇게 세 개의 코드를 가지고 연주하는 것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 코드. A 코드는 사람에 따라서 다르죠? 자, 이렇게 일 번, 이 번, 삼 번 손가락, 다시 말해서 검지, 중지, 약지 손가락을 쓰시는 분이 계시고, 또 중지와 약지와 새끼손가락, 이렇게 해서 세 개의 손가락을 쓰신 분이 계십니다. 이것도 성격이겠죠. 제가 처음에 레슨할 때 이렇게 해서 중지, 약지, 새끼손가락을 썼더니 A 코드 다음에 D 코드가 나오면 손가락이 자꾸 부딪히고 꼬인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분들이 많아서 자, 이 방법도 쓰게 됐습니다. 그런데 어, A 코드 다음에 E 코드도 올 수가 있고 A 코드 다음에 D 코드도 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손가락이 어떤 코드를 연결하는 데 있어서 조금 제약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누르면 D 코드 하기가 쉬워요. 이렇게 손가락이 그냥 거침없이 이렇게 갑니다. 근데 이렇게 누르면 D 코드 할 때 손을 좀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 이렇게 할 때 손가락이 이게 내려가 버리죠. 눌러놓고 뒤늦게야 올라갑니다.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데 어, A 코드에서 E 코드를 할 때는 참 편해요. 이렇게 눌러놓으면, 이렇게 누를 때는 E 코드 할 때 굉장히 편합니다. 제약 없이 그냥 이렇게 E 코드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가락을 이렇게 눌러서 하셔도 좋고 이렇게 눌러서 하셔도 좋은데 두 가지를 하실 수 있으면 더 좋다는 것. 어떤 정도냐면 A 코드를 이렇게 쓰면 E 코드, E 코드나 E 세븐 코드 할 때 편하다는 것. 자, 이렇게 하면은 D 코드 할 때는 좀 불편하지만 A 코드를 이렇게 누르면 D 코드를 할 때 편하다는 것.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두 개를 연습하시는 게 뭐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연세 드시어가지고 기타를 늦게 시작하신 분들, 평생 동안 일만 하다가 이제 좀 일 좀 쉬고 나도 여가생활 좀 해봤으면 좋겠다, 기타 좀 배워보자, 이렇게 해서 기타를 시작하신 분들은 이 코드를 옮기기가 좀 어렵습니다. 또 한 가지, 자, 이렇게 제가 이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 올리고 난 다음 밴드로 공유를 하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보신 분들은 다른 강의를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자, 이렇게 나무가 있는데 칸막이가 되어 있습니다. 얘를 보고 플랫이라고 합니다. 플랫. 음악을 좀 하신 분은 샵 플랫 할 때 플랫이 나오죠? 그런 플랫입니다. 이 반음에 해당되는 이 공간이에요. 반반하면 온음이죠. 자, 여기서 이렇게만 가면 반만 가는 겁니다. 이렇게 가면 온음이 가는 거죠. 한 음. 온음이라고 해도 되고 한 음이라고 해도 됩니다. 다시 여기서 시작하면 여기까지가 반음이죠. 근데 또 하나, 두 개를 넘어가면 온음, 한 음이 됩니다. 한 개, 한 개짜리 높이음. 우리가 도레미파솔라시도 나는데 C, D, E, F, G 하면은 모르는 이유는 나라마다 다르기 때문이에요. 우리나라는 도레미파솔라시도 아니라 다라마바 사가, 사가나다입니다. 영국에서는 C, D, E, F, G, A, B예요. 그러니까 안녕히 주무셨어요 하는 것과 굿모닝 하는 차이밖에 안 됩니다. 근데 자꾸 젊은 사람들도 그렇지만 따로 생각하신 분들이 많아요. 같다는 것. 자, 그래서 손 이게 이제 있는데 내가 기타를 잡아봤더니 어, 나는 고생만스럽지 맑은 소리가 안 난다. 이런 것은 이제 원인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음, 몇 가지로 줄여본다면 내가 너무 지나치게 안 누르는 것. 또 하나는 나는 평생 동안 일을 해가지고 농사일을 해가지고 내 손이 나도 모르는 사이 굵어졌어요. 그러니까 나는 굵어져 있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분들 이런 기타를 잡으시면 조금 고생을 많이 하세요. 아프기도 하지만 좁아가지고 맑은 소리 내려면 정말 흔히 말하는 멍멍이 고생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악기점에 가셔가지고 무턱대고 기타를 구입하지 마시고 손가락을 보여주시면서 내 손에 어떤 기타가 맞겠느냐 물어보시고 클래식 기타를 구입하시면 훨씬 편합니다. 물론 울림 차이는 있겠지만 기타 배우신 데는 클래식 기타가 좋습니다. 그런 정도로만 하겠습니다. 너무 영상 길어지면 안 되니까요. 이 영상은 수업의 보조 자료입니다. 수업을 하는데 그 시간 안에 이해를 하시고 어, 마스터를 하신 분도 계시지만 잘 안 돼요. 수업이 끝나고 왔더니 잊어버렸어요. 내용을. 악, 악보를 봤더니 무슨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갑자기 멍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보조 자료입니다. 자, 겨울이 되다 보니까 제가 감기 걸려가지고 코가 좀 맹맹이 소리가 나긴 합니다. 훌쩍거리더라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A 코드를 이렇게 누를 것이냐 이렇게 누를 것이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고 이왕이면 이렇게도 누를 줄 알고 이렇게도 누를 줄 알면 굉장히 좋겠죠. 자, 그러면 A 코드와 E 코드를 하겠습니다. 자, A 코드 좀 먼 것 같아서 좀 카메라를 잡아당기겠습니다. 여러분 손만 보시면 돼요. 제 얼굴이 궁금한, 제 얼굴 보신 분도 계시지만 제 얼굴이 궁금하실 필요 하나도 없습니다. 자, 가까이 놓겠습니다. 자, 이제 됐는지 모르겠네요. 자, 이렇게 눌렀을 때, 이렇게 눌렀을 때, 그러면 이 손, 이 부분이 여기 기타 머리 쪽으로 많이 가게 되죠. 자, 이렇게 A 코드. 자, 이렇게 누르면 E 코드 누를 때 편해요. 자, 보세요. A 코드 이렇게 돼 있으면 E 코드를 누를 때 요 위에 손가락 두 개 있죠? 얘를 한 줄씩으로 올려줍니다. 그리고 이 손가락은 내려서 삼 번 줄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지 마시고 일 번, 이 번 줄은 좀 반짝반짝해요. 스테인레스 줄이에요. 삼 번부터는 뭘로 감아놨어요. 그렇기 때문에 색깔이 조금 달라요. 그 줄이 삼 번 줄입니다.
그다음에 A 코드 할 때 그냥 무턱대고 A 코드 이렇게 계시면 안 되겠죠. 눌러야 되는데 언제 해가지고 언제 이 맞춰서 하시겠어요? 그러면 비효율적이 되기 때문에 자, A 코드 하실 때 손가락을 이렇게 내려서 삼 번 줄 높이만큼만 딱 눌러주면 됩니다. 이게 어려우시면 그냥 삼 번 줄 하나 다 그냥 눌러 놓으시면 돼요. 이렇게 보이죠? 수업 장소에서는 그냥 앞에서 보여드리면 되는데 카메라로 가다 보니까 오늘따라 자꾸 멍멍이가 좀 시끄럽게 하네요. 누구 집게인지. 자, 이렇게 하시면 신경 쓸 필요 없이 여기 있는 세 개 손가락만 하나를 버리고 두 개 올려주면 이, 올려주시면 이 코드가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A 코드로 다시 가면 밑에 버렸던 손가락을 다시 갖다 씁니다. 이렇게. 근데 A 코드를 이제 이렇게 눌렀을 때 이 코드를 누르면 이 손가락은 오 번과 사 번 줄을 눌러줘야 되기 때문에 자, 하나, 두 개로 올라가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 손가락을 삼 번 줄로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동영상은 많이 있는데 기타를 따라서 하기가 좀 어려우세요. 보조자료로 인터넷에서, 인터넷에서 코드 누르는 손가락의 그림을 보시면 더 좋을 겁니다. 자, 이렇게 다시 A 코드 하면 여기서 다시 이 손가락을 전체 두 줄을 내리면서 이 손가락을 하나, 두 개 올리면서 오른쪽 칸으로 옮겨주시면 됩니다. 하나, 하나만, 하나 옮기셔서 올리셔서 옆에 칸으로. 그러셔서 E 코드, A 코드, E 코드, A 코드. 조금 어려워요. 이 코드가 모양이 E 코드, A 코드 이렇게 해서 계속 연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E 코드와 A 코드, E 코드, A 코드. 코드가 최우선이고 연주를 백 퍼센트로 본다면 코드 누르고 옮기고 하는 게 구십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코드 누른 거 하다가 그만 집어치우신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A 코드, E 코드, A 코드, E 코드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D 코드 갈 때 여기서 이제 조금 나을 수가 있어요. 손가락을 이렇게 내려서 두 개를 하시는데, 이렇게 할 때 이 약지 손가락 밑으로 내려가는 거는 그렇게 좋은 방법이 아닙니다. 옆, 이렇게 해놓고 뒤늦게야 또 줄을 찾아서 누르는데 잘 소리가 안 날 수가 있어요. 네. 했는데 손가락이 누워가지고 일 번 줄을 방해를 하죠. 여기서 아무리 잘 누른들 여기서 방해하기 때문에 소리가 잘 안 납니다. 그래서 A 코드와 E 코드를 하실 때 이런 A 코드를 누르시면 먼저 이 손가락을 옆으로 옮기시, 옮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위에 있던 것들이 좀 내려가요. 내려갈 때 이 손가락을 일 번 줄과 삼 번 줄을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손가락은 원래 이렇게 가셔야지 좋은데 지금 처음에는 그런 것까지 어떻게 일일이 하겠습니까? 코드를 일단 옮기는 것에 만족하시고 이렇게 손가락을 내렸다가 올리지 마시고 그대로 이 손가락을 먼저 보내세요. 이 손가락 그때 떨어져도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올려버리면 안 돼요. 이렇게 올려버리면. 자, 다시 한번 해보죠. A 코드, D 코드. 여기서 제가 자세히 보니까 자, 얘가 갈 때 이 손가락이 조금만 신경 쓰면 밑으로 확 내려가요. 많이는 못 내려갑니다. 한 일 번 줄 높이에서 아니면 일 번 줄보다는 조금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고 삼 번과 일 번 줄을 누르시면 됩니다. 이거 코드 연습을 많이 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뭐냐면 D 코드 갈 때 이 손가락을 자꾸 밑으로 떠, 떨어뜨립니다. 떨어뜨리지 않게 자꾸 하셔야 돼요. 그래서 안 되면 A 코드, D 코드, 이세븐 코드로 된 거, 다시 말해서 A 코드, D 코드, E 코드로 된 거는 좀 보류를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잘 되는 코드로 해 나가시면 됩니다. 우리는 뭔가 좀 착각을 하는 게 있어요. 본인한테 좋은 코드가 있습니다. 편한 코드가 있습니다. 근데 그건 찾지 않고 책에 있으니까 책이 오리지널로 생각하고 책이 오로지 나를 기타의 길로 인도해 줄 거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책이나 동영상으로 해서 안 되면 포기해버려요. 또 한 군데 가서 기타를 했더니 굉장히 힘들어요. 그러면 다른 데 찾을 생각 안 해요. 똑같겠지. 똑같지는 않습니다. 사람이 첫째 다르고 생각하는 것이 다릅니다.
그 수업을 한번 체험 수업을 해주는 데를 가면 훨씬 더 좋겠죠. 그래서 좀 다른 코드를 하더라도 좀 불편하더라도 사, 참으시고 코드를 몇 개 해놓은 다음에 A 코드로 시작하는 노래가 편한지, D 코드로 시작하는 노래가 편한지, E 코드로 하는 게 편한지, 뭐 이렇게 해서 편한 코드로 해 나가면 됩니다. 아니면 제 영상만 계속 보시고 기타를 배우시면 됩니다. 직접 배우고 싶으시면 이 영상의 밑에다가 답글을 달아주셔도 되고요. 이 영상을 보신 그, 그 뭐 카페라든지 밴드라든지 이런 데다가 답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A 코드, D 코드, E 코드. 자, A 코드를 이렇게 눌렀습니다. 자, D 코드 한 다음에 여기서 이제 E 코드를 갑니다. E 코드 할 때 또 떼가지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굉장히 비능률적입니다. 여기서 자, D 코드를 갔습니다. D 코드와 E 코드는 똑같은 줄이 있어요. 이 손가락이 위치는 좀 다르지만 똑같은 줄인데 바로 첫째 칸으로 넘어가는 게 똑같은 줄입니다. 이런 차이입니다. 이거 또 떼가지고 다시 이렇게 하지 마시고 붙이시는 게 제일 좋아요. 떼가지고 다시 하면 이게 제자리 잘 안 눌러져요. 정확하지가 않고, 그렇기 때문에 손가락을 이렇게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움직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D 코드 했어요. 먼저 옮기시면서 이 손가락을 이렇게 걷어버리지 마시고, 자, D 코드 한 다음에 이 손가락과 이 손가락, 약지와 중지를 위로 휙 올려버리세요. 다시 보겠습니다. 위로. 그래가지고 이 손가락을 먼저 올리세요. 그 다음 이 손가락 뒤에 따라갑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연습이 됩니다. 이 연습을, 이 동작을 막 많이 하세요. 내가 편해질 때까지. 편해지면 뭐든지 도전이 가능합니다. 왜 연주를 잘하느냐? 그 음들을 누를 때 편하니까 연주를 잘하는 거예요. 맨날 하니까. 근데 아무래도 안 돼요. 몇 번 하셨어요? 세 번인가 네 번인가. 이거는 솔직히 장난하는 거지 이건 연습하는 게 아니죠. 말이 너무 좀 거칠어서 죄송하긴 하지만 그거는 세 번, 네 번 하는 건 너무 내 자신한테 성의가 없어요. 기타를 배우면서. 기타 만만한 악기는 아닙니다. 어려운 분한테는 무지 어렵고 쉬운 분한테는 또 무지 쉬운데 중간층이 있어요. 할만은 하겠는데 좀 어렵네, 이런 정도의 느낌입니다. 그래서 D 코드, E 코드 할 때 이 손가락을 먼저 끌어당기면서 올리셔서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A 코드와 D 코드, E 코드로 할 수 있는 노래를 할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그래서 A 코드, 자, A 코드를 이렇게 해서 했을 때 먼저 보여드릴게요. 일, 이, 삼 번 손가락 A, E, D, E, D. E에서 D 갈 때 손을 내려, 내리시면 됩니다. 내리셔서 얘를 교차를 시키세요. 교차시켜서 이렇게. 기타는 쉬운 건 없습니다. 설명을 드릴 뿐입니다. 손가락을 이렇게 움직이시고 이 손가락은 이렇게 움직이시고 이 손가락 이렇게 움직이시고 하는 차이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기타를 잘 하시려면 한 개 코드로 된 노래만 막 찾아서 하시면 돼요. 그다음에 E 코드, 다시 D 코드, A 코드. 자, A 코드를 이렇게 했을 때, 자, D 코드 이렇게 해서 A 코드 이렇게 눌렀으면, 자, 손가락을 많이 내려버리시면 안 되겠죠? 조금만 내리시면서 옆에, 옆집으로 보내주세요. 둘째 칸에 있던 것들이 셋째 칸으로 갑니다. 이런 형태의 손 놀림을 하세요. 물론 그래가 D 코드인데 여기서 누르면 안 되겠죠? 자, E 코드에서 D 코드. 이 손가락을 내려주세요. 밑으로 확 꺾어서 내리시면 이렇게, 이렇게 내리셔서 이 손가락을 툭 튀어 올리시고 이렇게 딱 누르시면 됩니다. 좀 어렵죠? 제가 하는 저도 생각하니까 초보분들의 심정을 생각해 보니까 굉장히 어렵네요. 하지만 어려워도 다 사람이 할 수 있는 동작입니다.
A 코드, D 코드. 여기서 E 코드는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앞에서 나왔던 동작입니다. 다시 D 코드, A 코드. 이렇게 코드 연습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노래 빨리 해야지 하는 욕구는 가라앉히시고 코드를 많이 하세요. 기타 친 사람이 머리가 좋아서 잘 치는 게 아니에요. 똑같은 걸 맨날 하니까 그래요. 아무리 어려운 동작이지만 사람이 지배하는 동작입니다. 내 머리, 내 이 두뇌로 시키는 동작이에요. 근데 얘가 말을 잘 안 듣죠. 내 거면서. 기분 나쁘죠? 내 거면서 말 안 듣는다는 거는. 그렇지만 계속하면 얘가 진짜 내 것이 됩니다. 이렇게 A 코드, D 코드, E 코드, D 코드, A 코드. 이러시면 A 코드와 D 코드와 E 코드를 할 수 있는 조건이 맞춰집니다. 노래는 A 코드, D 코드, E 코드 이렇게 순서로 맨날 가는 노래도 물론 있지만 A 코드, E 코드, A 코드, E 코드, A 코드, E 코드, A 코드, E 코드 하다가 어디에서 A 코드, D 코드가 나와요. 그리고 다시 또 A 코드, E 코드가 나온 경우가 있고 A 코드, E 코드가 한참 계속 나오다가 A 코드, D 코드, 그리고 E 코드로 넘어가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되실 겁니다. 그냥 무턱대고 막 누르는 건 절대 아니라고 다른 영상에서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